안녕하세요. 건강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타트체리의 효능과 구매 및 보관 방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더욱 신경 쓰고 있으며 다양한 영양제 및 식품에 대한 소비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타트체리입니다. 타트체리는 미국에서 재배하는 과일로 타트체리 내의 다양한 성분들로 인해 근육통 완화, 관절염, 항염, 항암, 항산화 등의 다양한 효능으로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추세입니다. 타트체리는 기본적으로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의 3대 필수 영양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14종의 비타민과 9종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다양한 효능을 내 최고의 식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쉽게 접하는 체리는 스위체리로 타트체리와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영양성분과 효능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관절염은 수백만 명이 알고 있는 흔한 만성질환입니다. 전반적으로 몸이 쇠약한 노년층을 비롯해 무리하게 몸을 사용하는 운동선수들이 많이 앓는 병으로 의학계에서도 매우 골칫거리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최근 오레곤 대학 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타트체리에는 다량의 항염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이것이 골관절염 환자들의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타트체리 내에 있는 퀘르세틴이 강력한 항바이러스 성질로 항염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캠프페롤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염증 유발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최근 한 국가대표 운동선수가 방송에 나와 중요한 대회를 앞두고 타트체리를 섭취하여 염증 완화 및 피로회복, 숙면에 큰 도움이 되어 경기에 큰 영향을 끼쳤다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블루베리와 스위체리에 비해 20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안토시아닌과 멜라토닌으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 억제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멜라토닌은 타트체리의 대표 성분으로 숙면 호르몬의 역할을 하며 이는 건강한 수면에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양한 효능의 타트체리를 시중의 마트에서는 쉽게 볼 수 없습니다. 말린 타트체리와 주스는 코스트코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인터넷에서도 분말로 구매하실 수 있지만 식약처 기준 사항에 위반되지 않는지 꼼꼼하게 확인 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타트체리는 기존의 단맛을 내는 체리와 달리 신맛을 내는 체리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게 되면 복통 유발 및 속쓰림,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정 섭취권 장량은 성인 기준 10개에서 15개 정도가 적당하며 섬유질이 많아 가스가 차거나 복부팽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타트체리는 우리가 사용하는 냉장고의 기본 온도인 1도에서 5도 사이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기가 많으면 금방 물러져서 외형을 잃기 때문에 밀폐용기를 사용하여 드실 때 소분해서 드신다면 타트체리의 맛과 효능을 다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